주님 연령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천주 성령님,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성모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지극히 거룩하신 동정녀, 성 미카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좋은 날 또 사랑하는 가족들 함께 모여서 음식을 나누고 또 조상님들께 감사드리고 또 그분들의 천국 영복을 기도하며 우리들 모두에게 필요한 은혜를 그분들의 전구를 청하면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추석을 맞아서 가족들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들 모두의 근심 걱정들까지도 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들 사랑으로 모든 장애가 극복이 되고 더 큰 우리들 모두의 인내와 이렇게 사랑의 결실이 더 큰 기쁨으로 더 큰 행복으로 우리에게 맛봐질 수 있도록 주님께 도우심 청하면서 경건한 마음으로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계절의 변화를 섭리하시는 하느님, 해와 비와 바람을 다스리시어 저희에게 수확의 기쁨을 주시니 저희가 언제나 하느님께 오롯한 감사를 드리고 조상을 공경하며 가족과 이웃과 화목하여 이 세상에서 하느님 나라를 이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시온의 자손들아, 주 너희 하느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여라. 주님이 너희에게 정의에 따라 가을비를 내려주었다. 주님은 너희에게 비를 쏟아준다. 이전처럼 가을비와 봄비를 쏟아준다. 타작마당은 곡식으로 가득하고 항마다 햇포도주와 햇기름이 넘쳐 흐르리라. 너희는 한껏 배불리 먹고 너희에게 놀라울 일을 하는
나 요한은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이들은 행복하다고 기록하여라 하고 하늘에서 울려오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들은 고생 끝에 이제 안식을 누릴 것이다. 그들이 한 일이 그들을 따라가기 때문이다. 내가 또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는 사람의 아들 같은 분이 앉아 계셨는데 머리에는 금관을 쓰고 손에는 날카로운 낫을 들고 계셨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 구름 위에 앉아 계신 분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낫을 대어 수확을 시작하십시오. 땅의 곡식이 무르익어 수확할 때가 왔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아 계신 분이 땅 위로 낫을 휘두르시어 땅의 곡식을 수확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네가 마련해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더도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추석 명절을 표현한 말입니다. 한가위가 이 추석 때가 사람이 살기 좋은 그 명절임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햇빛과 또 비를 또 바람을 섭리해 주셨습니다. 더위를 극복하고 시원한 계절을 맞게 해주셨습니다. 곡식과 과일의 첫 수확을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자리에 모여 같이 음식을 나누며 조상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은 넉넉한 우리의 위로와 또 위안이 됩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추석에는 이렇게 가족들 모두가 한자리에 모입니다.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해질녘 둥지로 모여드는 새들처럼 고향집에 모입니다. 그곳에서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모든 것을 희생하며 우리를 길러주신 조상님들의 천국 영복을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음식을 차려드리고 함께 나누면서 여전히 우리를 의식이 살아있는 한, 우리가 그들을 기억하는 한, 우리가 생명 공동체임을 이렇게 유대의 끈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확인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세상 안에서 행복할 수 있다. 아주 작은 조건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행복의 조건은 어쩌면 이렇게 단순합니다. 가족들이 함께 같은 식탁에 앉아서 밥술을 들 수 있다면은, 그죠? 고된 하루 보내고 돌아와서 자기 집 화장실에서 샤워할 수 있다면, 그리고 편하게 잠을 청할 수 있다면 우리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서로 아픔을 나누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공동체, 운명 공동체의 모습으로 살아갈 사람들이 있다는 것, 아주 약한 유대의 끈이라도 아직도 존속하고 있어서 우리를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같은 자리에 모이게 한다면 우리 그것으로도 만족합니다. 큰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가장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들, 그렇게 내 곁에 있다, 또 그렇게 확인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도 서로의 행복과 불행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 그죠? 그 기타나 피아노의 그 코드를 보면 재밌어요. 같은 그 계열의 코드는 저쪽에서 띵 하고 울리면 전부 같이 진동합니다. 우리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이 느끼는 고통이 그대로 내게서 느껴진다면은 그들의 행복이 그대로 내게 행복으로 그대로 느껴질 수 있다면, 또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 같은 밥을 먹고 같은 잠자리를 청할 수 있다면, 또 드물게지만 떨어져 있어서 1년에 한두 차례 같은 공간에서 서로 얼굴을 확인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주님께 충분히 감사드릴 이유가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이상의 것들, 그저 겸손한 우리들 모두가 오늘 같은 날 주님께 기도드리면서 그 이상의 것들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그 이상의 것들은 당신의 은총과 섭리에 맡기고 요것만이라도 당신께서 채워주실 수 있기를 1년에 몇 차례 가족들 한자리에 모여서 확인할 수 있도록 사랑을 그렇게 피붙이임을 서로가 만져보고 또 들으면서 서로의 목소리 들으면서 확인할 수 있다면 그걸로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같은 날 그렇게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의 시편은 형제들이 한데 모이는 즐거움과 기쁨을 천진난만한 어린이들의 춤사위 마냥 덩실덩실 춤추며 행복해하는 것으로 묘사했습니다. 얼마나 기쁜가, 형제들이 한데 모여서 사는 것 하면서 여러분들 성가에도 이렇게 있어요. 덩실덩실 춤을 추는 성가의 곡조가 기억이 납니다. 당연한 것이다 생각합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끈끈한 혈연의 유대는 하느님이 인간에게 주신 원초적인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상 밖으로 나가 허겁지겁 살면서 때묻고 상처 입은 사람들, 그래서 많이 피곤한 사람들이 고향집에서 치유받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무장이 필요 없는 것이고 무조건 내 편이 되어줄 가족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은 세파 속에서도 오늘과 내일을 버티게 하는 힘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 교회 전례 안에서 맞게 될 수호천사 축일 전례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밤의 공포도, 대낮에 날아드는 화살도, 어둠 속을 떠도는 역병도, 한낮에 참골하는 괴질도 무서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한밤의 공포도, 대낮에 날아드는 화살도, 어둠 속을 떠도는 역병도, 한낮에 창궐하는 괴질도 무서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도대체 얼마나 믿어오면은 이 모든 것들 나에게 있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수호천사를 시켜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핵전쟁의 위협도, 지옥의 역병도, 먼 나라의 테러의 공포도 견디어내고 이기게 할 것입니다. 가족이 우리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어떤 불행과 재앙 속에서도 나를 덮는 수호천사는 바로 나의 가족들이다. 사실 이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금년 추석에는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 더욱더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같은 날에는 조상님들의 영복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오늘 합동위령미사 봉헌해 주셨습니다. 봉헌하신 그 모든 내용들 제단 위에 올려놓고 미사를 봉헌할 것입니다. 굳이 한 분 한 분 제가 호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정성은 하느님께 그대로 가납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돌아가신 부모 형제들 생각할 때마다 미안합니다. 굉장히 죄스럽습니다. 생전에 조금 더 잘해드릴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더 정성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께 그들의 천국 영복을 마음 모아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더욱 열심히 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연휴 잘 보내고 힘찬 모습으로 아주 기쁘게 일터로 돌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가족들과 더불어 행복한 한가위 명절 보내시길 거듭거듭 바라고 주님께 기도드린다 하는 말씀 마음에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본당 설립 100주년을 준비하기 위한 헌금이 있습니다. 성가 221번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한 해 동안 땀 흘려 거둔 것을 예물로 바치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희가 거둔 것을 모두 주님께서 주셨음을 깨달아 언제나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